안녕하세요. 날씨온 민미경입니다. 9월 10일부터 9월 17일까지의 날씨입니다. 동풍의 영향으로 10일과 11일에는 강원도 영동에서 비 소식이 있습니다. 12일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중부지방과 전라북도에서 비 소식이 있는데요. 그 밖의 날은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. 다음은 서울과 수도권 지역의 중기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. 이번 예보 기간에는 서울과 수도권 지역 기압골의 영향으로 12일에 비가 오겠고요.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기온은 아침에 14도에서 18도로 시작하겠고요. 한낮에는 25도에서 27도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. 중기예보였습니다.